소개할 룸은 라마다 바이 윈담 푸켓 디바나 리조트의 프리미어 룸입니다. 프리미어 룸 사이즈는 삼십팔 스퀘어 미터입니다. 자, 프리미어 룸은 디럭스 룸과 비교해서요, 방이 한 평 정도 크죠. 삼 스퀘어 더 크고요. 그리고 치약 칫솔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바가 무료입니다. 자, 프리미어룸 천오백십육 호입니다. 자, 복도의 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자, 삼십팔 스퀘어 미터 프리미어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에 들어오면 바닥은 원목마루 느낌을 주는 바닥 장식재입니다. 그래서 편안한 느낌이 좋습니다. 자, 우측에는 오픈형 옷장입니다. 자, 다림질판도 있고요. 다리미도 있죠. 목욕 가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옷걸이, 비치타월백이 있죠. 밑에 보면 샌들 두 컬레가 있습니다. 체중계는 없습니다. 체중계는 없고요. 자, 여기 안전금고 있고요. 자, 이쪽은 욕실입니다. 자, 여기 최신형인데요. 세면대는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세면대는 바깥으로 나와 있고요. 그 앞쪽에 이와 같이 미니바가 있습니다. 자, 미니바는 안에 보면은 어, 스프라이트 하나, 주스 하나, 뭐 생수 하나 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무료입니다. 프리미어룸 고객들에게 주는 무료 베네핏이죠. 자, 치, 여기는 좀, 아, 커피 차 세트 있고요. 그리고 생수 두 병, 글라스잔, 커피잔 있죠. 커피포트 있고요. 자, 엘지 티비 있고 트렁크 작은 거 두 개, 큰 거 하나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책상이 있죠. 거울이 있습니다. 그래서 책상 겸 화장대입니다. 의자가 있는데 등받이는 없습니다. 자, 여기는 침대 좌측에 보면 이와 같이 소파 베드가 있습니다. 이 소파 베드는 십이 세 미만 자녀 한 명 정도 자기에 충분하죠. 그래서 좋습니다. 밤에는 어린 자녀를 위한 잠자리로 이렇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완벽한 king size bed입니다. 아주 널찍합니다. 자, 슈퍼 싱글 두 개 붙여놨죠. 침상을. 그 위에다가 king size 매트리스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자녀 한 명 가운데 자도 좋습니다. 이 정도 폭이면 자녀 두 명도 가운데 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침대 좌우에는 스탠드가 벽에 붙여 있고요. 그리고 협탁이 있죠. 그리고 플러그 소켓이 있습니다. 자, 머리맡에는 아주 예쁘게 디자인된 코끼리 그림이 있습니다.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네, 티비 있고요. 그리고 거울이 있습니다. 커피포트, 생수 두 병, 커피와 차 세트, 글라스 두 개, 커피잔 두 개. 아까 미니바는 보여드렸죠. 생수 두 병이 안에 들어가 있고요. 스프라이트 하나, 주스 하나, 그리고 생수 하나가 있습니다. 초콜릿 바가 있고, 이거 무료입니다. 안전등도 있고요. 밑에 보면 헤어드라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가방이 있고요. 자, 여기는 오픈형 옷장입니다. 다리미 있고요. 다리미 판이 있죠. 자, 그리고 목욕 가운이 있습니다. 자, 가방이 있고요. 밑에 보면 샌들 두 컬레가 있습니다. 자, 세면대 여기는 치약 칫솔이 제공됩니다. 그래서 치약 칫솔 필요 없죠. 디럭스 룸에는 치약 칫솔이 없는데요. 프리미어 룸에는 치약 칫솔이 있습니다. 자, 물비누 있고요. 자, 변기입니다. 타월 충분히 있고요. 자, 샤워 부스인데 여기 라마다 바이 윈담 푸켓 디바나 리조트 욕실은 레인 샤워기가 독특한데 비싼 겁니다. 그래서 레인 샤워기 있고요. 이동형 샤워기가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 닦기 좋습니다. 대용량 샴푸, 컨디셔너 제공합니다. 자, 여기는 프리미어룸인데요. pool view room이기도 합니다. 자, 위에서 풀장을 볼 수 있죠. 자, 의자 두 개 있고요. 가운데 사각형 테이블이 있습니다. 자, 위에 등이 있어서 여섯 시, 일곱 시 밝게 비출 수 있고요. 자, 세탁물 건조대가 이렇게 조그만 게 하나가 벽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수영장입니다. 자, 이쪽에는 poolside 바가 있죠. 그래서 식사와 음료 주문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리조트 입고 나가면은 로컬 레스토랑이 괜찮은 게 있습니다. 저렴하, 저렴하고요. 음식도 잘 나와가지고 여기, 여기 지금 일종의 아파트인데, 아파트 손님들 주변에 에, 콘도 숙박객들 그리고 여기 호텔 숙박객들이 이용하는 저렴한 레스토랑이 여기 앞에 주차장 쪽에 가면 세 개나 있습니다. 세탁 서비스 샵도 있고요. 그래서 아주 편리합니다. 가격도 저렴하죠. 뭐 호텔에서 뭐 시켜 먹어도 큰 차이는 안 납니다. 뭐 한 백 바트 정도 차이 나죠. 자, 빠똥 뒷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리미어룸 보여드렸습니다. 네, 삼십팔 스퀘어 미터고요. 어, 어린 자녀 동반 시에 추천합니다. 방이 꽤 큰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 소파베드에서 한 명 재워도 되고요. 어, 침대 사이에 어린 자녀 한 명 재워도 될 만큼 폭이 아주 넓습니다. 완벽한 킹 사이즈 침대입니다. 저기 림, 아, 라마다 바이 윈담 푸켓 디바나 리조트가 좋은 점이요. 빠똥 호텔 중에서 비교적 조, 조용한 곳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시끄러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라마다 바이 윈담 푸켓 디바나 리조트 괜찮습니다. 지은 지 얼마 안 됐고요. 나름 깔끔합니다. 자, 이 프리미어 룸, 모든 룸에는 이와 같은 룸 서비스 메뉴가 있습니다. 피자 가능하고요. 뭐 사테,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뭐 다양한 메뉴가 다 있습니다. 가격이 비교적 저렴합니다. 여기 에, 뭐 클럽 샌드위치, 뭐 탄만꿍, 파인애플 볶음밥, 에, 메뉴 가격들이 길거리에 있는 웬만한 레스토랑 가격하고 비슷합니다. 호텔 음식값 치고는 비교적 저렴합니다. 그래서 방에서 그냥 조용히 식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워 죽겠는데 바깥에까지 걸어나가기 싫다 이런 분들은 여기 안에서 룸 서비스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뭐 사오박 숙박하면서 룸 서비스가 비싸지 않기 때문에요. 한국의 뭐 강남이나 명동 음식점 가격하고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 더 저렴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부담 없이 룸 서비스 시켜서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